네, 안녕하세요. 김용필의 동포세계입니다. 네, 오늘은 구월 이십구일인데요. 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 부동산과 관련돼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요즘 뭐 부동산 문제 핫 이슈이죠. 뭐 국내에서는 대선 정국을 앞두고 뭐 화천대유다 해가지고요. 아주 아주 큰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중국에서도 이 헝다그룹 네, 파산 위기에 놓여 있다고 해서요. 어, 뜨거운 이 국제 뉴스가 되고 있죠. 어, 국내에서도 지금 그래서 이 부동산 문제와 관련돼서 거론이 되면서요. 이 자꾸 거론되는 것이 그냥 외국인 부동산 얼마나 보유하고 있느냐, 뭐 그런 문제들이 지난 팔월 달에도 이렇게 거론이 됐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번에는 이 외국인, 국내 체류하고 있는 외국인이 부동산을 구매해서 임대사업을 하는 그 현황에 대해서 발표가 나와서 또 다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래서, 어, 과연 국내에서 임대사업을 하고 있는 외국인이 어느 정도 되는지 또 뭐 여러분들도 관심을 또 끌 만한 그런 내용인 것 같아서요. 그 내용을 좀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역시 이 보도 형태를 보면은 이렇게 외국인이 부동산을 많이 보유를 하고 있다. 그리고 또 임대사업을 많이 하고 있다. 그러면은 많이 거론되는 것이 이 국적별로 봤을 때 이 중국인이 가장 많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한국 사회에 이 중국인에 대한 자꾸 이 경계심을 높이는 듯한 그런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는 그런 형국인데요. 그래서 이 보도 형태와 관련돼서도 한번 여러분들하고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내 외국인 임대사업자, 네, 한 이천사백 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삼분의 일이 이 중국인이라는 그런 뉴스입니다. 이 참고로요, 지난 팔월 십칠일이죠. 부동산 정보업체 직방이 이 법원 이 등기 정보광장 통계 분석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그때는 국내에서 이 부동산을 산 외국인이 이천이십 년 한 해 동안 일만 구천삼백육십팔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천십 년과 비교해 보면은요, 이천십 년도에는 사천삼백칠 명이었는데요. 이거보다 한 네 배 이상 이렇게 증가한 것이죠. 그리고 이 중국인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올해까지 구 년대 이 국내 부동산 매입이 가장 많은 외국인이었다고 이렇게 보도를 해서 또 언론에서 많은 관심을 끌었습니다.
어, 이번에는 이 부동산을 이 단지 보유한 것뿐만이 아니라 이 내국인을 상대로 임대 사업을 하는 외국인에 대한 기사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는 팔월 이십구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렇게 연속해서, 어, 이렇게 나왔는데요. 이 언론 기사에 나온 거 이제 몇 개 주요 언론 내용만 보면은 이렇습니다. 와이티엔은요, 부동산 쇼핑 나선 외국인 임대사업자 일 위 왕서방, 또 한국경제 외국인 임대사업자 세 명 중 한 명은 중국인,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다. 서울경제 실체 드러난 외국인 주택 임대 세 명 중 한 명이 중국인이다. 중앙일보도요, 외국인 주택 임대사업자 세 명 중 한 명은 중국인, 평균 이 점 팔 채를 보유를 했다. 매일경제 외국인 임대사업자 셋 중 한 명이 중국인, 대다수 집값 비싼 수도권 집 매입. 또 한국금융 외국인 집주인 이천사백 명, 삼분의 일 이상이 중국인이다 라고 이런, 어, 제목으로 보도가 됐습니다. 이 요즘 외국인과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은 이처럼 이렇게 중국인이 많이 부각이 되죠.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재외동포나 외국인 한 이백만 명 정도 되는데요. 그 중에 한 백만 명 정도가 이 중국 국적자입니다. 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그래도 이 상당수 줄어들어서 이 중국 국적자가 지금은 약 한 팔십오만 명으로 이렇게 떨어지긴 했지만요. 그래도 국내에서 장기 체류하고 있는 이 중국 국적자 외국인이 많이 거주하는 게 현실입니다. 이 법무부 통계 월보를 보면은요, 이천이십일 년 팔월 말 현재 체류 외국인이 백구십칠만 육천구백구십구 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외국 국적 동포, 우리가 보통 재외동포라고 하죠. 외국 국적 동포만 보면은요, 칠십팔만 사천사백팔십팔 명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중국 국적 동포는 육십삼만 오천칠백구십 명입니다. 이렇게 뭐 수적으로 많기 때문에 국내에서 이 부동산 보유율이 높을 수밖에 없고, 또 임대사업을 하는 중국인도 많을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나 그 인구, 체류하는 인구수 대비 이렇게 봤을 때 사실 그렇게 크게 우려할 정도로 높은 그런 비율은 아닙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국내 언론에서 이렇게 외국인과 관련된 뉴스 보도, 특히 부동산과 관련된 뉴스 보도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중국인에 대해서 상당히 경계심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자극적인 뉴스 제목을 뽑아서 이렇게 보도하는 그런 형태를 볼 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임대 사업을 하고 있는 외국인 현황 어떻게 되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자료를 보시면은요, 어, 이 자료는요, 이 박상혁 의원, 이 더불어민주당 의원인데요. 지난 이십칠일 이 국토교통부에서 제출받은 자료입니다. 그래서, 어, 광역 지자체별 외국인 임대사업자 및 등록 민간 임대주택 현황을 이렇게 이제 표로 나타낸 겁니다. 그걸 한번 볼게요. 이 작성 기준으로는 이천이십 년 유월 기준입니다. 전국적으로 임대사업자가 외국인 임대사업자죠. 이천사백사십팔 명이고요. 이 주택수로 환산을 해보면 육천육백오십 가구였습니다. 어, 그리고 이 한번 요거를 지역별로 보면은 서울이 가장 많죠. 어, 임대사업자가 천백구십사 명, 그리고 주택수로 보면은 삼천이백육십이 명이었습니다. 그 다음 많은 곳이 이제는 경기도입니다. 사업자가, 에, 임대사업자 칠백오십팔 명, 그리고, 어, 주택은, 어, 천칠백팔십칠 가구입니다. 뭐 그렇게 보니까요. 그 다음 많은 곳이 이제 부산이 임대사업자가 육십육 명이 되고요. 주택수는 삼백사십구. 아, 인천이 많네요. 인천이 임대사업자가 이백삼십일 명이었고요. 주택 보유수는 사백이십육 가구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좀 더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유월 국내에 등록된 외국인의 민간 임대 사업자는 총 이천삼백구십사 명. 국적별로 보면은요, 중국인이 팔백팔십오 명으로 삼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인이 칠백이 명으로 이십구 점 삼 퍼센트, 그리고 캐나다인이 이백육십구 명으로 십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대만인이 백칠십구 명으로 칠 점 오 퍼센트 순입니다. 어, 이렇게 이제 외국인 임대사업자가 등록한 임대주택수 총, 어, 육천육백오십 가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 인당 평균 이 점 팔 가구에게 이렇게 임대를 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임대주택은 팔십이 퍼센트가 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절반가량인 이 삼천이백육십이 가구 이렇게 서울에 등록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경기도가 천칠백팔십칠 가구, 그래서 이십육 점 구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다음이 인천이 사백이십육 가구로 육 점 사 퍼센트, 그리고 부산이 삼백사십구 가구로 오 점 이 퍼센트 순으로 이렇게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는 언론에 보도된 주요 내용을 보면은요, 이 중앙일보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 부동산 시세 차익을 노린 외국인 투기도 논란이 되고 있다. 이 외국인 투기, 이 문제를 좀 거론을 했고요. 그리고 일부 외국인이 무역 경영 비자를 받고 들어와서 부동산 임대업을 하는 등 출입국 관리법을 위반하는 사례가 나오고 있다. 그러면서 이 외국인 부동산 보유와 그리고 이렇게 임대 사업을 하는 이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좀 관심을 끈다, 뭐 이런 내용이겠죠. 어, 그래서 이 국토부가요, 외국인이 주택을 살 때 이 부동산 거래 계약 신고서에 체류 자격을 기재하는 방안을 검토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국내에 체류하지 않고도 이 부동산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뭐 투기 및 위법 행위 방지 효과가 예, 없을 것으로 보고, 그래서 어, 이 부분은 뭐 처리를 했다, 그런 내용인데요. 그러니까 한국금융에 보도된 거 보면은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국토교통부는 이, 이 같은 이제 외국인의 부동산 보유 문제, 이거를 해결하기, 방지하기 위해서 외국인이 주택을 매입을 할 때 부동산 거래 계약 신고서에 체류 자격을 기재 필요성 여부를 검토한 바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체류 자격은 부동산 취득과 무관을 해, 그러니까 체류 자격은 부동산 취득과 무관해 국내에 체류하지 않고도 부동산 거래가 가능한 점, 그리고 체류 자격 기재 요구는 외국인에 대한 과도한 규제라는 비판 우려, 그리고 부동산 거래 신고 후 체류 자격 변경이 가능하나 체류 자격 변경 시 부동산 거래에 대한 변경 신고 요구 곤란 등 이런 현실적인 이유로 어 이렇게 에, 그러니까 부동산 거래 계약 신고서에 체류 자격을 기재하는 것은 이렇게 보류를 했다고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국토부하고 이 법무부는요, 외국인의 취업활동 범위 관련 안내 자료를 만들어서 각 지자체에 배포하는 등 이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어떤 문제가 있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외국인이라고 할지라도요, 임대사업자 등록을 하고 임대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알아둘 것은 이 출입국 관리법 규정에 의거 이 취업활동 제한이 있는 체류 자격인지 알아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가령 이 방문 취업 체류 자격을 갖고 계신 분들 중에 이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자영업을 하고 계시거나 또 그 사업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뭐 식당 같은 경우 그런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나 이 방문 취업 비자는 단순 노무 일을 하는 체류 자격입니다. 그래서 이 국세청으로부터 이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받았다 하더라도 그 사업자 등록증을 활용을 해서 자영업을 한다, 그렇게 될 경우는 법무부에서는 이 불법으로 간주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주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데, 사업자 등록증이 발급됐는데 왜 사업을 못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러나 체류 자격별로 그 부분이 사업을 할 수 있는 체류 자격인지 아닌지 이런 거를 좀 알아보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재동포 체류 자격은요, 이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자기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따라서 임대 사업도 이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의해 이제 언론에서 이 보도했듯이요, 이 무역 경영 비자를 받고 들어와서 임대 사업을 하는 거, 이 출입국 관리법 규정상 불법이라고 이렇게 하였습니다. 어, 그리고 또 유학생 비자를 받고 들어와서 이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자기 사업을 하는 거, 뭐 이런 것도 이제는, 어, 법무부 출입국 관리법상 규정에는 그냥 불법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또 이런 부분들을 좀 알아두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번 외국인 부동산 보유, 임대사업자 등 언론 보도 내용을 볼 때 이 격세지감을 느끼게 된다는 점 여러분들에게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요, 이 부동산 문제가 핫 이슈가 되었죠. 이 아파트 가격 상승 등 이 사회 문제가 되니까요. 이 외국인 부동산 보유에도 상당히 이 신경이 예민해진 듯한 그런 분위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국내 이 부동산 문제는요, 이 정책 탓이지 이게 외국인 탓이 아니다 하는 것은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외국인이 현재 국내 부동산을 보유한 그 현황을 보면은요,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 말 외국인이 보유 토지는 뭐 전 국토의 영 점 이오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 중국인이, 이 중국 국적자가 이 보유한 부동산은 어, 제주도 면적을 비교해 볼 때 제주도 면적이 한 일 퍼센트 정도, 이 정도 규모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언론에서 크게 부풀려 나올 정도로, 그렇게 우려할 정도로 뭐 국내에 어쨌든 외국인, 특히 이 중국 국적자의 부동산 투자가 음, 그렇게 높은 것은 아니다. 그러나 이제는 뭐 비싼 지역에 이렇게 집중적으로 투자했다는 거에 있어서, 어, 다소 좀 이렇게 좀 경계심을 갖는 것 같습니다.
어, 또 하나 이 참조해서 어, 볼 거는요. 이거는 이천십삼 년 이월 사일 매일경제에 난 뉴스입니다. 이 재외동포 큰손 부동산 투자 끌어들인다, 이런 제목으로 나섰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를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는 게, 이 칠, 팔 년 전만 해도요, 이 국내 부동산에 외국인들이 좀 많이 들어와서 투자를 해달라. 그래서 외국인의 어떤 큰 손을 끌어들이기 위한 어떤 그런, 어, 움직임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그리고 법까지 개정을 해가면서요. 그래서 그때 그 분위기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매일경제 이천십삼 년 이월 사일경 뉴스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이 뉴스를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동탄 이 신도시 등 대규모 택지지구에 조성되는 외국인 주택단지에 외국인뿐만 아니라 해외 영주권 등을 가진 재외동포도 주택 분양과 취득이 가능해진다. 침체된 부동산 시장에 재일동포나 화교 등 재외 국민의 투자를 끌어들이기 위한 조치이다. 국토해양부는 재외동포에게 외국인 주택단지 입주를 허용하는 내용 등을 담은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개정안을 오는 오일부터 공포 시행한다고 사일 밝혔다. 네, 이게 이천십삼 년 이월 사일 매일경제에 실린 기사입니다. 그래서 위 그 매일경제 기사에서 보듯이요, 이 칠, 팔 년 전만 해도요, 이 한국 정부는 재외동포 등 외국인의 이 부동산과 이 투자를 끌어들이기 위해서 이 법까지 개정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홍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뭐 외국인 부동산 보유에 이렇게 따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고, 그리고 그것이 마치 큰 문제가 있듯이 사회 여론을 만드는 것인데요. 이런 거 볼 때는 참 격세지감이다. 어, 참, 예, 언, 언제는 이렇게 부동산에 투자를 하라 뭐 이렇게, 예, 손짓을 하고, 이제 와서는 어, 왜 외국인이 이렇게 부동산을 많이 보유했냐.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보유한 것이 아니지만은 뭐 그렇게 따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한국 언론들이요, 외국인이라고 칭하고요, 이 국적별로 중국인, 미국인, 캐나다인 이렇게 좀 구별해서 보도를 하는데요. 근데 이 부-, 국내 이 부동산 보유를 한 외국인 이렇게 따지고 보면은요, 상당수가 외국 국적 동포, 그러니까 재외동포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재외동포의 국내 부동산 보유 현황, 그리고 임대사업 이런 현황, 별도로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이렇게 표기를 해서 언론에서 보도를 하는 게 좋지 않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러니까 외국인과 또 재외동포하고는 또 확연히 또 그 받아들이는 느낌이 다르죠. 어, 그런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 언론들이 구분해서 보도를 하지 않고, 어, 외국인으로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국내 이 부동산 취득 또 거래 뭐 이런 거에 있어서 이 사실 이 재외동포와 이 외국인이 이 구분되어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에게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갖고 계신 분들, 재외동포 에프사 체류 자격을 갖고 계신 분들, 보통 우리가 국내 거소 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라고 하는데요. 이 부동산 거래와 관련돼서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국내 거소 신고를 한 외국 국적 동포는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 보호구역, 그 밖에 국방 목적을 위해 외국인 등의 토지 취득을 특별히 제한할 필요가 있는 국방 목적상 필요한 섬지역으로 이 국토교통부 장관이 국방부 장관 등 관계 중앙행정기관의 장관, 어, 행정기관의 장과 협의하여 고시하는 지역에 해당하는 경우 외에는 대한민국 안에서 부동산을 취득, 보유, 이용, 처분할 때에 대한민국의 국민과 동등한 권리를 갖는다. 네, 재외동포의 출입국과 법적지위에 관한 법률 제십일 조 제일 항, 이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 제구 조 제일 항 제일 호, 또 부동산 거래신고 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육 조 제이 항. 네, 여기에 보면은 이 재외동포 체류 자격을 갖고 계시는 재외동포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이 금지된 지역을 제외하고는 대한민국 안에서 부동산을 취득, 보유, 이용 및 처분할 때에 대한민국의 국민과 동등한 권리를 갖고 있다고 이렇게 분명하게 법적으로 규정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재외동포가 아닌 외국인 같은 경우는요, 부동산을 취득을 할 때는, 에, 그러니까 그 구역, 지역 등의 이, 그러니까 이 토지 취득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이, 이 신고 관청, 그 지방자치단체장이겠죠. 이 신고 관청으로부터 토지 취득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라는 이런 조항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외국인은 지방자치단체장으로부터, 지방관청으로부터 이제는 먼저, 어, 토지, 그러니까 부동산을 취득할 때는 허가를 받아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다. 뭐 이런 부분이 어, 재외동포와 약간 좀 구별되는 그런 부분이 있다. 뭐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어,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 국내 이 부동산 문제, 뭐 지금 대선을 앞두고 있어서도 아주 뭐 화천대유다, 뭐 큰 이슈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 아주 부동산 문제가 뜨거운 이슈이면서 이 국민적 어쨌든 관심 사항입니다. 그런 건데 언론들이 그래서 뭐 외국인과 관련된 이런 뭐 부동산 보유 현황이라든가 임대 사업 이런 현황을 발표할 때마다 이 촉각을 세워가면서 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자꾸 이 중국인들이 보유하고 있는 그런 현황에 대해서 상당히 이 경계심을 일으키는 듯한 그런 제목으로 이렇게 보도하는 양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국내 체류하는 외국인 중에 반 가까이가 중국 국적자이고, 그리고 뭐 재외동포, 국내 체류하는 외국 국적 동포 중에서도 거의 뭐 칠십팔만 원인데 육십오만 가까이가 뭐 중국 국적자를 이렇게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건 당연한 현상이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렇게 에, 외국인의 뭐 부동산, 뭐 아파트 이런 거 보유를 많이 했다고 하지만은 실질적으로 전체적인 비율을 봤을 때는 그렇게 높은 비율은 아니다. 그러니까 이 한국 사회가 너무 과민 반응을 하, 보이고 있다. 저는 이렇게 예, 평가를 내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칠, 팔 년 전만 해도 어, 국내 부동산 어, 투자를 많이 해주십시오 하고 뭐 재외 동포라든가 뭐 외국인에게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법까지 개정을 하면서 이렇게 홍보를 했었는데, 어, 뭐 지금은 이렇게 외국인이 부동산 보유 뭐 투자한 거에 대해서 이렇게 따가운 시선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격세지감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동포세계신문 대표 편집장 김용필이었습니다.